안녕하세요. 미트매니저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미트매니저는 현재 서울에 위치하고 있고 호주 현지 공장에 직원을 직접 파견해서 직접 저희가 선별한 질 좋은 소고기만을 공급하고 있는 직수입 업체입니다. 몇몇 브랜드의 경우에는 호주에서 저희 미트매니저만 독점 수입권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규모가 있는 회사이며 국내 대기업 및 대형 프랜차이즈점에도 품목을 대량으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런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도매회사이다 보니 직접적으로 엔드 유저를 만나기가 쉽지 않고 대형 레스토랑 체인, 식당 혹은 최소 정육점을 상대로 거래하다 보니 가뜩이나 고물가 시대인 요즘 시대에 조금이나마 정말 싼 가격으로 소고기를 공급하고 싶다는 마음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최전방의 수입 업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최소 박스 단위 혹은 톤 단위로 판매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이 생기기 전까지는 적은 물량의 단위로 쪼개서 판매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소 목심만 하더라도 한 덩어리에 최소 5kg 이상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고기 손질이나 세절 같은 인건비가 붙는 순간 바로 단가가 올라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미트매니저는 업체 사장님들이 아닌 일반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품목들을 특별한 기술 없이 간단히 손질해서만 드실 수 있는 품목만을 저희 미트매니저만의 전문적인 노하우로 선별해서 제공해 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런 판매 방식은 이미 대형 마트에서도 비슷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차별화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백립, 척백립, 스지, 볼살, 부산물 등등 정말 맛은 있지만 대중적이지 않은 품목들은 재고 소진이 어려워서 대형마트들도 판매에 엄두를 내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 미트매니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인터넷에 이미 밀키트 같이 적은 단위로 판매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지만 저희는 최소 4인 식구가 배불리 드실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로 소갈비찜의 경우도 소갈비찜을 싫어하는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거의 없는데 가족들, 아이들, 부모님도 드시라고 일부러 덜 드셨던 기억 다들 있으시지 않나요? 저희 미트매니저는 다른 고기는 아니더라도 저희가 정말 잘하는 호주산 소고기만큼은 저희가 최소한의 마진으로 때로는 어차피 손해볼 거 저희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손해를 봐도 된다는 생각으로 온 가족이 푸짐하게 드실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이유의 해답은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찾아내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자 1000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